암호화폐는 다양한 요인으로 인해 가격이 오르락내리락하는 매우 변동성이 큰 산업입니다. 이더리움은 거래하기 좋은 인기 코인입니다. 달러 비용 평균화와 같은 특정 전략을 사용하여 시간에 따라 투자를 분산하고 변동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월, 사월, 오월과 같은 특정 달에는 이티에이치를 구매하거나 판매하기에 더 좋습니다. 활성 트레이더만이 이 정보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삼월 이더리움 상하이 업그레이드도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이 기회를 활용할지 아니면 이티에이치를 계속 보유할지는 알 수 없습니다. 펀더멘털 지표는 단기간에 가격에 반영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티에이치는 더 긴 기간 동안 유용할 수 있으므로 이티에이치는 이천이십삼 년 말과 이천이십사 년에 훌륭한 투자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 글은 이더리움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과 이를 활용하여 성공적인 거래를 하는 방법에 대한 포괄적인 개요를 제공합니다. 최근 개발로 인해 이더리움 블록체인이 어떻게 성장할 수 있을지, 그리고 투자자들이 계절성과 달러, 비용 평균화를 활용하여 암호화폐 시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더는 이천이십삼 년 말 또는 이천이십사 년에 좋은 투자 기회가 될 것임을 시사합니다. 모니카 롱이 리플의 사장으로 승진했습니다. 그녀는 이천십삼 년에 회사에 처음 입사했으며 리플엑스와 리플넷을 관리하는 등 점차 역할을 확장해왔습니다. 롱은 이천십팔 년에 on-demand 유동성 솔루션을, 이천십구 년에는 리퀴디티 헙을 출시하면서 열 명의 직원을 고용하던 회사를 현재 규모로 성장시켰습니다. 올해에는 자동 마켓 메이커 사양에 대한 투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리플은 현재 에스이씨와 법정 소송에 연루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은 십삼억 팔천만 달러 규모의 미등록 증권 공모에 관한 것으로 회사는 올해 결정을 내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니카 랑의 위대한 업적이자 그녀의 리더십에 대한 증거입니다. 그녀는 리플의 초창기부터 함께 일하면서 on-demand 유동성 솔루션 개발을 주도하면서 리플의 성공에 없어서는 안 될 역할을 해왔습니다. 회사가 내년에 큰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분명하며 그녀는 그들이 직면할 수 있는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안내해 줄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요일에 약 이만 삼천 달러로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 투자자들은 금리에 대한 연방공개시장위원회 결정과 금리 인상 캠페인이 언제 끝날지 예상하고 있습니다. 비티씨는 새해 전야 이후 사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으며 이천이십이 년 중반 이후 처음으로 이만 삼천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종합지수가 각각 육 퍼센트와 십 퍼센트 상승하는 등 전통시장도 소폭 상승했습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비티씨의 펀딩 비율은 현재 약 영 점 영일 퍼센트로 시장 심리가 낙관적임을 보여줍니다. 분석가들은 현재의 랠리가 지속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비티씨는 상반기에 만 달러까지 다시 하락하거나 하반기에 오만 달러에 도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글은 특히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암호화폐 시장의 현재 상태에 대한 포괄적인 정보를 제공합니다. 기존 시장과 암호화폐 시장, 다양한 분석가 및 전문가로부터 얻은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시장의 잠재적 고점과 저점을 균형 있게 살펴보고 시장 전체의 심리를 잘 보여줍니다. 이 분석가는 비트코인의 다음 사상 최고가는 이십만 달러가 될 것이며 다음 하락장 바닥은 칠만 달러가 될 것이라고 제안합니다. 이 분석은 비트코인의 사 년 반감기 주기와 종가를 과거 평균과 비교하는 stochastic oscillator를 기반으로 합니다. 비트코인의 미래 가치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하지만 이십만 달러라는 수치는 현재 사상 최고치보다 백팔십구 퍼센트 상승한 수치입니다. 다른 분석가들은 실현 가격 데이터를 기반으로 단기 목표가 삼만 이천 달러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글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저명한 두 분석가의 예측을 흥미롭게 살펴봅니다. 트레이더 타디그레이드와 플랜 B는 모두 비티씨 가격이 각각 이십만 달러와 삼만 이천 달러에 달한다는 설득력 있는 사례를 제시했습니다. 이러한 예측이 가까운 장래에 실현될지 지켜보는 것은 흥미로울 것입니다.